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의 컨셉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스파이 덱입니다. 아이, 해피. <laughs> 자, 이렇게 웃고 있는 친구들을 모아봤습니다. 약간 억지 웃음도 있는 것 같고, 그런데 일단 대부분 입이 좀 크고 웃는 애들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. 역시 유튜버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는 정말 대단하십니다. 자, 오늘도 재밌는 컨셉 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첨전대에서의 스마일덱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. 자, 웃고 있지만 바로 때려주는 센스. 널 죽여버리겠어. 어? 오케이. 이러고 감자 한 번 더. 오케이. 한 번 더. 하하하하. <laughs> 오호. 기사. 김기사 출동해. 예. 예. 간다. 김기사 출동해. 오, 로자네요? 조금만 더 늦게 할걸. 조금 안 좋네요. 감정 빠졌으니까 조금만 더 늦게 할걸. 타워랑 같이 맞게 할걸. 자, 파벌 날라오고 있습니다. 일 대일 교환. 정신없게 지금 호그라이더로 찔러봅시다. 고블린 나올 것 같거든요. 상대 엘릭스 채우려고. 아, 발키리가 나오네. 그래도 천육백팔십일까지. 또 김기사 막아줘. 어, 잠시만요. 이건 센터 딱. 하! 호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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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주는 센스. 자, 이거 오른쪽은 사실 필요는 없는데, 음. 어쨌든 오른쪽으로 가고 있고요. 어. 자이언트. 자, 이거는 한번 광역 찔러보고요. 막는 거 princess로 좀 가봅시다. 얼법으로 막네요. 얼법으로. 고블린으로 좀 늦게 감전. 음. 음. Princess. 얼법 타겟팅만 안 되면 돼서 기사가 지금 막아주고 있어서 나쁘지 않고, 자이언트 몰빵하고요. 지는 뭐? 여기서 어, 이거는 좀 좋네요. 뮤직.
기사가 몸빵이 되거든요. 상대 좀 조심해야 될 텐데. 호그라이더. 그래도 상대 이거 하나는 안 돼요. 해피 데이. 야하하. 스마일덱이니까 웃어줍시다. 아, 굉장히 좋았다. 자, 한 번 더 승리해야죠. 들어갑니다. 어우, 마실 시간도 없네요. 자, 웃으면서 게임합시다. Smile. 음, It's an orange juice. <laughs> Hey Yarn, sorry man. <laughs> 그냥 한번 흉내 내봤습니다. 기사를 하나 넣는 게 항구 삼 렙 좋겠다잉. 친구야. 오, 한 대 아프네요. 호그라이더. 아, 좋았다. 감전. 빠세이! 뮤타 정확하게 굴러갔고요. 이거는 기사로 좀 막아줍시다. 기사 몸이 좋아서
Gotcha.
일 분 십 초라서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. 다시 집으로 가. 음, 기사 오른 끌어야겠네. 요거는 동전 써야 됩니다. 네, 안 쓰면은 제가 조금 손해일 수 있어요.
조금 늦었는데 나쁘지 않아. 좀 이것도 괜찮아요. 상대 지금 정신 없거든요? 십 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음, 너네 집 어디로 올라고. 스마일. <laughs> 호구야, 집으로 가렴. 자, 이렇게 해서 스마일덱이 승리를 했습니다. 어떠셨나요? 오늘 스마일덱 굉장히 또 컨셉 재밌는 컨셉이었고, 여러분들의 보고 싶은 덱, 재밌는 컨셉 덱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꾹꾹 해주시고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항상 플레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엔드카드에서 다른 영상 부탁드릴게요. 아, 터졌다 이거. 아, 좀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아, 좀 이상했어. 아쉽. 클래시 로얄의 꿀잼 엔젤 유튜브 왼쪽 오른쪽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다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구독하기를 클릭하시면 엔젤 유튜브의 가족이 됩니다. 엔젤 유튜브는 가족이 될 여러분을 언제나 환영합니다. 구독 클릭해주세요.